자, 이번에는 어, 테슬라 로고가 나오는 그 도어 라이트를 한번 교체를 해볼 건데, 자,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요거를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기존에 있는 라이트는 보통 문이 열리면서 밤에 밑에 뭐 위험한 게 있다거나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라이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라이트를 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잖아요. 테슬라라고 바닥에 쫙 나오게끔 제가 한번 교체를 해볼 건데, 이거 교체한 후에 제가 한번 또 화면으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네, 한번 그러면 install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일자 드라이버가 없는 관계로 가위로 해보겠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네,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한쪽에 훅이 있습니다. 쬐끄맣게 보이는 이 틈새기가 있어요. 이 틈새기로 일자 드라이버 있으면 일자 드라이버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네, 장비가 없네? 준비를 안 해왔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밀어서 넣은 다음에 사정없이 사정없이 그냥 빠샤 해주세요. 네, 빠샤. 네, 빠샤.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달랑달랑달랑. 그러고 나면 여기에 이렇게 훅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작은 스위치가 있어요. 버튼이. 버튼을 뭐 일자 드라이버로 조그만 걸로 해도 되고요. 손톱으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손톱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손톱으로 해도 되면 손톱으로 해도 되고, 자, 아니다 싶으면 이런 걸로 이렇게 살짝 해내면 쏙 빠집니다. 이렇게 쏙 빠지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고 똑같은 모양의 홈으로 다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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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면 잘 보이겠다. 이런 식으로 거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맞춰서 꼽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시 또 들어오게끔 짜잔. 이렇게 블루, 오우, 야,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 로고를 딱 맞춰서 맞춰서 방향으로 꼽으시면 돼요. 딱 이렇게 열리면 이렇게 여기에 딱 맞는 방향이거든요. 제가 한번 꼽겠습니다. 이거 꼽는 거는 그냥 이렇게 밀어 넣으면 돼요. 간단합니다. 네, 꼽는 거는. 네, 오케이. 자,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다 갈았거든요. 다 이제 교체를 해봤는데 보세요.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어, 굉장히 좋아하겠죠? 네. 느낌이 달라, 느낌이 달라. 네, 앞문. 네. 제가 불을 일부러 꺼봤어요. 밤에 이제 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빨간색은 원래 있는 줄입니다. 바닥에. 닫았다가 열면 짜잔. 네, 테슬라. 네, 딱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네. 자, 오케이. 자, 새로운 경험들 해보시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그 휴대폰 거치대를 한번 달아봤는데요. 네. 요거는 저희가 뒤쪽 후방에서 작업이 보여지기 때문에 물론 조금 뭐 나름 어려울 수도 있지만 뒤쪽 판, 테슬라 뒤쪽 판을 이렇게 잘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뒤쪽 판에 이 압축, 압축 그 패드를 댄 거거든요. 근데 이 뒤쪽에 클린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그래서 클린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 키트 안에 보면은 wet, 젖은 그 다음에 티슈가 있고 또 드라이 티슈가 있습니다. 요거를 일 번, 이 번 순서를 이용해서 이쪽 부분을 아주 잘 닦아주고요. 닦아준 다음에 드라이 또 그 드라이 티슈로 또 닦아서 완벽하게 마르게 한 다음에 압축 스티커를 떼고 이 코너가 있어요. 코너 맞추는 게 그거를 그냥 이렇게 껴서 바로 똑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휴대폰도 네, 편하게 거치할 수 있도록. 물론 요거는 당연히 당연시적으로 이렇게 왼쪽으로도 이쪽으로도 놓을 수 있고요. 위로도 올릴 수 있고요. 이렇게 방향 변경이 되고 마그네틱으로 이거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붙습니다. 네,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남은 게 뭐가 있나? 네, 마지막까지 install 한번 해볼게요. 자, Under Screen Storage Box. 이 녀석은 무슨 녀석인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어, 스크린 밑에 스크린 밑에 원래 이 수납이 좀 애매해 가지고 제가 요거를 네, 하나를 주문해 봤는데 여기 아주 실용적일 것 같아요. 네. 좀 빼볼게요. 제가 한 손으로는 촬영을 하고 한 손으로는 물건을 빼고 있어요 지금. 네. 짜잔. 어디 어떤 녀석인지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어, 좀 특수해 보이기도 하고요. 네. 음. 특수해 보이는 녀석인데 이게 끝이야? 야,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 네, 오케이, 이렇게 설명서와 네, 설명서 한번 잠깐 볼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음, 요런 핀을 이쪽에 이렇게 총, 네, 코너에다가 이렇게 딱딱딱 핀을 꼽아서, 어, 그냥 밑에다 꼽으면 되는 거구나. 그리고 손으로 오므려주고. 제가 그러면 한번 install 한번 하는 거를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아까 전에 그 수납, 수납 관련된 거를 제가 한번 지금 또 한번 살펴봤는데, 요 부분은 이 모니터 밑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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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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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건데, 아, 근데 이게 내가 뭐 원하는 게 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뭐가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네, 수납이. 음흠.
음, 훅은 있는데 제가 주문한 거랑 뭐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스펙이. 이거는 그냥 통짜로 돼 있는 거네요. 통짜로. 자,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밤에 촬영하는 거라. 네, 그러면 어디 어디 꼽아야 되나요? 아이고 아이고. 뒤쪽에 꽂고 위쪽에 꽂고. 설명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허접해요. 손이 어디까지 모아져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딱 들어가지고, 어? 손이 얘를 딱 안아야 되는데 안 안아져. 음, 우선 됐는데, 됐어요. 됐는데 손이 안아지지는 않아요. 네. 오케이. 우선 튼튼하긴 합니다. 네. 와, 근데 이게 install하는 게 좀 약간, 어, 저는 지금 아마존 제품 쓰고 있는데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좋지는 않습니다. 네. 자, 자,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한번 갖춰볼 거는 다 해봤어요. 네. 자, 위에 룸미러, 룸미러 흰색 라인으로 쳐봤고요. 그리고 밑에 디스플레이 모니터, 네, 흰색으로 하면서 약간 디자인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할 수 있는, 네, 거치대, 마그네틱 거치대 설치했고요. 그리고 밑에, 네, 보조, 네, 보조 바구니, 네, 보조 바구니, 이거 꼭 필요해요. 근데 요거는. 네, 왜냐면은 수납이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밑에 보이시죠? 흰색 안쪽에 핸드폰, 네, 충전할 수 있는, 네, 스테이션 흰색으로 바꿨고요. 자, 말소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이거 보세요. 자, 엘이디 라이트 우선 설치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밑에, 네, 발 밑에 보면은, 자, 제가 좀 정리하면서 설명드릴게요. 발 밑에 보면은 페달 블루 컬러 맞춰서 어둡죠? 네, 지금 밤이라서 어둡습니다. 블루 컬러 페달, 그 다음에 핸들, 네, 이렇게 해서 멋스럽게 한번 내봤고요. 마지막에 희미하게 보이지만 이렇게 바닥에 테슬러, 테슬러까지, 그리고 앞에 전면에 디스플레이까지, 네, 지금 저희가 진행했던 작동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배터리가 사십오 퍼센트 남았다는 뜻입니다. 네, 미니 디스플레이까지. 네, 오늘 몇 가지를 해봤는데 아무리 간단해도 아무리 간단해도 시간이 좀 걸린다. 네. 그리고 테슬라는 너무 밋밋하기 때문에 요 정도 기본으로 해줘야지만 우리, 네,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습니다. 아, 아이들이 하기에는 좀, 좀 그러네. 네. 아무튼 어른들이 타기에도 요 정도 타줘야지만 좀 센스 있게 타는 느낌, 네, 스포티하게 타는 느낌 이렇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혼자 촬영하느라고 너무 좀 힘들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영상을 제작할 때는 잘 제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선 중요한 거, 네, 우선 깡통 테슬라가 이쁘게 변했다는 거, 네, 이렇게 좀 아름답게 변했다는 거, 요런 데 조금 네, 위안을 삼을 수가 있고요. 우리 어, 큰애가 좋아할 생각을 하니까 네, 기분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네, 오늘 너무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고차 테슬라를 구매를 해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국에서의 어떤 차에 관심이라던가 이런 중고 시장의 관심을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만큼 저희가 풀어드리는 쪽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티케이는요, 이제 물러갈게요. 바이바이. 테슬라 간단하게 인테리어 하기. 네, 오늘은 끝!